안녕하세요. 스타범스 김범연입니다. 저희 미네랄메이커가 커피 엑스포에 왔습니다. 여기 호치민 전시회장의 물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미네랄메이커 필터를 사용하면 어떻게 변화할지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쪽에 수돗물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TDS와 pH, alkalinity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TDS 한번 볼게요. 오, TDS는 저희 측정기로 46ppm이 나옵니다. 예상했던 것과 달리 굉장히 낮은 TDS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의 pH를 한번 볼게요. 수소이온 농도는 어떤 상태일지 세 방울 정도 떨어뜨렸습니다. 색깔은 초록색의 중성이 나옵니다. Alkalinity 한번 측정해 볼게요. Alkalinity는 한국에서 측정했던 거랑 똑같이 10ml를 받아서, 네, 10ml를 받았고요. 한 방울, 두 방울, 두 방울 만에 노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호치민 사이공 컨벤션 센터의 alkalinity는 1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부산이나 광주, 여수 비슷하게 alkalinity가 굉장히 낮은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런 물로 커피를 추출하게 되면 커피 추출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신맛이나 쓴맛이 더 강조될 수가 있고 밍밍한 커피 맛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alkalinity 낮은 물을 미네랄메이커 필터가 얼마나 변화를 줬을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ppm. ppm은 61 ppm 정도로 아까 45에서 한 16 ppm 정도 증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물이 알칼리성인지 중성인지 산성인지 볼게요. 세 방울 정도 떨어뜨렸고요. 네. 호치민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초록색의 중성수를 미네랄메이커 필터가 진한 파란색의 알칼리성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alkalinity가 얼마나 증가했을지 한번 볼게요. 자, 똑같이 10ml를 받아서, 네, 10ml를 받았고요. 한 방울, 두 방울, 두 방울 떨어뜨렸는데도 노란색으로 안 바뀌었습니다. 세 방울, 살짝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
네 방울. 네 방울 정도 떨어뜨리니까 완전히 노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1도에서 한 2도 정도로 1도 정도 alkalinity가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alkalinity가 증가되고 알칼리성으로 바뀐 물로 이번 전시회 때 로부스타로 커피 비교 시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베트남에 많이 부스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 로부스타는 쓴맛으로만 알려져 있었는데 이 커피의 쓴맛이 더 적어지고 또 구수하게 바뀐 것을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편의점에서 생수를 이제 3개를 사봤는데요. 이 생수 3개가 어떠한 물의 성질이 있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이쪽에 있는 거는 펩시사의 아쿠아피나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두 개는 코카콜라사에서 만든 다사니입니다. 물 한번 TDS를 먼저 볼게요. TDS 한번 보겠습니다. 아쿠아피나 먼저. 아쿠아피나는 한 8ppm 정도 됩니다. 그리고 다사니 이번에 호치민 왔을 때 처음 봤어요. 이게 미네랄 추가가 됐다고 그래서 새로 출시한 것 같습니다. 미네랄이 들어간 다사니, 잠시만요. 미네랄이 들어간 다사니의 TDS가 455가 나옵니다. 와, 이거 엄청난데요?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원래 우리가 많이 알고 있던 초록색깔 다사니의 ppm은 한 15ppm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물 한번 마셔볼게요. 이 물은 미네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완전 깔끔한 거 그냥 아무 맛이 안 납니다. 미네랄이 주는 그런 감칠맛도 안 나고 그냥 물입니다. 미네랄이 많았던 이 다사니 파란 색깔 물. 확실히 아까 TDS 측정했을 때 450ppm 정도 나와서 정말 묵직하고 미네랄 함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느끼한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주로 마시는 생수를 봤을 때는 한 70에서 80ppm 정도 되는 물을 우리가 마시는데 이거는 거의 한 6배 정도 많은 450ppm 정도 되기 때문에 물이 너무 묵직하고 좀 느끼한 특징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특히 한국 분들이 드시기에는 좀 많이 부담될 수 있습니다. 다사니. 네, 다사니도 아쿠아피나랑 똑같이 미네랄이 거의 없기 때문에 물이 굉장히 클린한 느낌이지만 정말 아무 맛이 안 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pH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두세 방울씩 떨어뜨리겠습니다.
아쿠아피나와 다사니 초록색깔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의 산성이 나옵니다. 반면에 다사니 파란색은 ppm 보셨던 것처럼 450 ppm이 나오기 때문에 많은 미네랄 함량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 색깔의 알칼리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미네랄 함량에 따라서 수소이온도를 확인해 보면 이렇게 미네랄이 없는 경우에는 노란색 산성이 나오고, 그리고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으면 이렇게 진한 파란색의 알칼리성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lkalinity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서 alkalinity를 왜 확인하냐면, alkalinity는 커피에서 커피 성분을 잘 추출해낼 수 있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커피를 하시는 분들은 alkalinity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음 아쿠아피나 먼저 확인해 볼게요. 물을 받은 다음에 한 10ml 정도, 10ml 정도 받고, 네, 떨어뜨리겠습니다. 한 방울, 한 방울을 넣었음에도 색깔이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미네랄이 없고 또 alkalinity로 확인할 수 있는 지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시약을 넣어도 색깔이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는 alkalinity가 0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파란 색깔 다사니, 네, 10ml를 받았고요. alkalinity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다섯 방울, 여섯 방울, 일곱 방울, 여덟 방울, 아홉 방울, 10방울, 11방울, 12방울, 13방울, 네, 13방울 만에 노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13방울은 6.5도입니다. 6.5도이면은 상당히 높은 alkalinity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alkalinity가 또 너무 높게 되면 커피 맛의 향미가 조금 부족하거나 body감이 너무 강해져서 밸런스가 무너진 커피 맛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사니 해볼게요.
18 giờ hàng ngày từ ngày 31 tháng 10 đến ngày 2 tháng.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Vietnam in to 6 p.m. We wish you a pleasant.
했습니다. 한 방울, 이것도 아쿠아피나랑 똑같이 한 방울 떨어뜨렸음에도 색깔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도 alkalinity가 0입니다. 0. 여러분들 베트남에 여행 오시거나 커피를 추출하신다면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아쿠아피나와 다사니를 많이 보실 겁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alkalinity가 0도인 물이 가장 현지에서 많이 사용되어져 있는 물이고, 그리고 이런 물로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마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물로 추출을 하게 되면 커피의 추출력이 부족해질 뿐만 아니라 물이 산성수이기 때문에 특정하게 찌르는 신맛이나 쓴맛이 더욱더 강조되고 밍밍한 커피 맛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물들을 미네랄메이커 보틀에 넣어서 마그네슘 알칼리 워터를 만들어서 더 건강한 물을 마시고 커피를 추출하면 더욱더 풍부한 밸런스가 높은 아주 맛있는 커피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커피를 세팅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